동두천시는 제14회 사회복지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시민을 위한 생활닥터 모니터 요원 40명이 선정됐습니다. 지난 16일 새마을지회에서 홀몸노인 추석맞이 나눔 행사를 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셋째 주 두드림 주간뉴스입니다. 사회복지의 날인 9월 7일을 기념하기 위해 올해도 사회복지의 날 기념식이 14번째로 열렸습니다. 따뜻한 이웃사랑을 실천한 동두천시 11명의 시민들이 표창을 받았습니다. 지난 13일 동두천시 아름다운 문화센터 한울림 공연장에서 제14회 사회복지의 날 기념식이 개최됐습니다. 매년 9월에 실시하는 이번 행사는 사회복지사업 종사자들의 활동을 장려하기 위한 자리로 오세창 시장과 홍석우 부의장 등 내빈들과 시민들이 뜻깊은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표창 대상자로는 신흥신망애복지원 김국변씨 등 11명이 사회복지 표창을 받았습니다. 오세창 시장은 사회복지 종사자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했으며 앞으로도 동두천시가 행복의 소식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동두천시 건강가정지원센터 대표자의 사회복지 윤리선언문을 통해 모든 시민들이 사회복지 사업의 정신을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동두천시의 보다 나은 생활을 위해 생활닥터 모니터 요원이 위촉됐습니다. 주민들의 여론 수렴은 물론 해결 과정도 홍보한다고 하는데요. 생활닥터 모니터 요원에 대해 취재했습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13일 대회의실에서 생활닥터 모니터 요원 40명에게 위촉장을 수여했습니다. 선발된 40명의 모니터 요원은 2년 동안 지역을 순찰하며 주민들의 불편사항을 지역 순찰제 앱을 통해 신고하게 됩니다. 여론 수렴은 물론 처리 과정도 홍보하기 때문에 시와 시민을 잇는 가교 역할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는 지난 2011년 전국 최초 비예산으로 민원 단축 지원 시스템인 지역 순찰제 앱을 개발했습니다. 이는 생활민원 발견 즉시 스마트폰을 통해 등록하고 처리부서가 해당 민원을 처리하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오세창 시장은 시민의 입장에서 각종 불편사항을 도출하고 확인 분석 후 문제점을 개선할 수 있도록 자긍심과 책임감을 갖고 선도적인 역할을 수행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모니터 요원들의 활발한 활동으로 시민 불편의 감소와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기대해봅니다. 추석을 맞이해 동두천시의 다채로운 나눔 행사가 열리고 있는데요. 새마을 지회에서 홀로 지내시는 노인분들을 위해 추석맞이 나눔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그 훈훈한 현장을 함께했습니다.
지난 16일 새마을운동 동두천시 지회는 동두천 컨벤션센터에서 홀몸노인 추석맞이 나눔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홀로 사시는 어르신들을 위해 마련된 이번 행사는 새마을 남녀 지도자와 초청인사 및 홀몸노인 대상자 총 400명이 참석했습니다. 다채로운 공연과 함께 식사 및 송편 나눔 행사도 진행됐습니다. 오세창 시장은 격려사를 통해 정을 나누는 모습을 보기 힘든 요즘 우리 고유의 대명절인 추석을 맞아 새마을지회에서 어르신들을 위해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데 감사드린다며 어르신들의 건강과 행복한 추석을 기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두드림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